우리들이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제자는 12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사도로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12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12명이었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면서 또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우리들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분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셨습니다. 우리들과 똑같이 육체적으로 힘든 일 앞에서는 당연히 힘들어하셨고 피곤해하시기도 했고 때로는 낙심함에 빠져서 하나님께 절규하시기도 했고 때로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함께 기뻐하시기도 했습니다. 우리들이 느끼는 희노애락의 감정을 똑같이 느끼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수십 수백 명의 제자들을 뽑아서 양육하고 가르쳐서 전도에 앞장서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했다면 더욱 효과적이고 효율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 많은 인원을 동원해서 힘과 권세를 내세우면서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이 12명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들의 변화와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수고를 통해서 이 초대교회가 하나씩 하나씩 세워져 가는 모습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12지파를 통하여 이루어 가시려는 하나님의 나라가 12 제자의 형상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의 사역 속에 세워가시겠노라라는 의지로서 이 12 제자들을 모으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시겠노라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12사도의 모습으로서 성취가 되었고, 앞으로 살펴보게 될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사도들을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지체들로서 이제는 이방인들까지도 모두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부르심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그토록 중요한 12 제자 가운데에 배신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가룟 유다는 자신이 꿈꾸던 이스라엘 왕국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건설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눈치채고 실망과 배신감에 빠집니다. 그는 예수님을 딸랑 은 30냥에 팔아넘기고 끝내는 죄책감에 자살로서 생을 마치게 됩니다. 자, 이제 성령을 기다리던 제자들은 그 결원된 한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모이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이미 구약 성경 속에 예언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상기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시편 65편 25절 말씀에 보면 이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임을 미리 예언하셨고 이에 대한 징벌의 말씀을 기록하셨습니다. 또한 시편 9편 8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의 연수를 단축해 하시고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고 하신 것과 같이 이제 가룟 유다가 떠나간 그 자리를 새로운 일꾼으로 채워야 할 당위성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추천된 이 두 사람을 놓고 결국은 맛디아가 가룟 유다로 인해서 결원된 12사도의 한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일꾼으로 선출될 사도의 요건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보면 본문 22절의 말씀과 같이 항상 기존의 사도들과 함께 다니던 사람이어야만 했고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어야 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사도의 직분을 맡을 자가 해야 할 임무이며 나아가서 25절 말씀에는 봉사하는 자라는 덕목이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이 갖는 생각이 뭐냐면 예수를 증거할 어떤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언제나 봉사하는 자리에 서야 한다라는 것을 어떤 성도됨의 필수적인 자격과 요건으로 걸어놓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바는 그렇게 단순한 직분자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문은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에 일하시는가를 이 제자들이 대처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데에 그 초점이 있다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서 사도의 자격, 사도적 소명을 받은 이 시대 성도의 자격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자질과 조건 속에서 찾기 시작하면 더 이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와 차별이 없는 그 사랑하심은 설 자리가 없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 사도를 뽑으면서 요셉과 맛디아를 놓고 그들이 가진 자질과 조건을 저울질하면서 인간의 판단으로 뽑은 것이 아니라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로 모두가 합의했다라는 이 사실은 자기 백성을, 자기 일꾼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매우 중요한 주권적 섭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의 의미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목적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성령 강림이 왜 일어나야만 했던가에 대해서 정확한 생각과 입장을 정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사역에 대한 이해와 관점이 우리네 신앙의 방향과 신앙의 색깔을 결정하는 데 매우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본문은 어떻게 보면 단순히 결혼된 한 사람을 뽑는 대목 같지만 이 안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 드러나 있다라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성령의 충만함만 있으면 무엇이건 거칠 것이 없고 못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는 기본적인 사고의 바탕에 무엇이 있느냐면 내가 믿음으로 인해서 신앙을 가짐으로 인해서 뭔가 차별화되고 영험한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깔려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의 방향은 대개 어디로 향하게 되느냐면 남들보다 나은 조건과 환경을 갖는 것으로서 귀결되기가 일수입니다. 더 나은 조건, 더 나은 환경이 의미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99.9%는 돈과 명예와 건강 등으로 압축이 되고 요약이 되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입니다. 즉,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충만히 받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소원과 나의 필요를 이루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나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다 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같은 사고는 우리 기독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이고 또 성경 전체에서 말씀을 통하여 의도하는 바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말씀을 우리가 쭉 읽어 나아가다 보면은 내가 너를 충만케 하리라, 너를 형통케 하리라, 내가 너를 강건케 하리라, 내가 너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라는 등의 말씀이 매우 많이 기록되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말씀들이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취될 하나님 나라의 모습과 그 나라가 갖게 될 기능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여러 가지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일입니다. 똑같은 대목의 성경 구절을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읽어도 각자 개인이 느끼고 깨닫는 바가 천차만별입니다. 얼마만큼 자신의 심령이 갈급한가에 따라서 또는 얼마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의 마음이 열려 있는가에 따라서 똑같은 말씀이지만 영혼의 갈증과 굶주림을 채워주는 이 어떤 생수와 양식이 될 수가 있고 누군가에게는 이해하기 힘든 역사책으로서 읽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똑같이 이 예배 시간에 앉아서 설교 말씀을 듣고 있어도 누군가에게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음성을 대언하는 것과 같이 느껴지게 되고 누군가에게는 그저 지루한 종교적 담론이나 잔소리와 같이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음성과 같이 들리고 누구에게는 그냥 지루한 어떤 담론처럼 어떤 잔소리처럼 들리게 되는 그 차이가 어디에 있는가? 그 차이가 바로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 어떻게 얼마만큼 영향력을 발휘하고 계신가에 대한 것으로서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많은 경우에 성령의 사역과 관련해서 무속신앙적인 요소를 끌고 와서 엉뚱한 믿음을 갖게 되는 그러한 경우를 보게 됩니다. 몸이 불편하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다 해결됩니다 라고 한다거나, 사업의 실패로 낙심하셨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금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라고 아주 솔깃한 그런 권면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대개 자녀가 속을 썩입니까? 자녀와의 관계가 소원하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다 해결이 됩니다 라고 마치 약장사가 약을 팔듯이 만병통치약으로서의 성령 충만을 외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특정한 몇몇 요절을 통해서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는 것도 일면 일리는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단편적이거나 편향적인 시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자칫 이 샤머니즘과 하등 다를 바가 없는 아주 미개한 수준으로 우리 기독교를 끌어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오류를 잘 범하지 않는데 유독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만큼은 이러한 오류를 곧잘 범하곤 합니다. 왜요? 알 수 없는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걱정과 염려라는 것이 사람의 이 정상적이고 이성적인 판단과 또 바른 신앙과 영성에 기초한 사고의 방향들을 다 비틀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제작 의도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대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해하는 것은 신앙의 색깔과 신앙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할 만큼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차원에서 봤을 때에 성경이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그리스도로 인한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믿어지게 하게끔 위함이다라는 것을 매우 단순하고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상속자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재자가 되어서 우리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평화와 생명을 누리게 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보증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으로 인한 그 믿음, 또 그 믿음으로 인한 평안과 안정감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괴롭고 힘든 일이 있어도 이 자리 앞까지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이하에서는 이 사실을 이렇게 증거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다시는 너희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이하 말씀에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사실이 믿어지게끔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뜨거운 사랑을 알게끔 하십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신 이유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요한복음 16장 8절 이하에 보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영, 진리의 영이 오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분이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의미와 어떠한 가치를 지닌 존재다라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리의 영이 하시는 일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이유로서 오늘 맛디아를 뽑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성령께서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아니 어차피 성령께서 오시면 뭐든지 다 이루실 텐데, 그런 마음으로 모여 앉아만 있었다면 그들은 맛디아를 뽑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일인데 뭐 11명이면 어떻고 12명이면 어떻고 뭐 2명이면 어떻고 뭐 15만 명이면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굳이 이 맛디아를 뽑은 것이 무엇을 의미한단 말인가? 맛디아라는 인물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 장면에 단 한 번 등장하고 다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다지 유명하거나 크게 알려진 인물이 아닌 맛디아를 굳이 선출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주님은 말씀하시길, 신앙은 자동적으로 그 결과를 소유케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 성령의 강림하심이라는 것은 성도가 이루어 가야 하고 감당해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수월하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돕는 존재로서 내려오신 것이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이들이 생각하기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나의 필요가 채워지고 나의 환경이 변화될 것이며 내가 이루어야 할 일들이 큰 고난과 어려움 없이 술술 풀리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강림하심은 우리의 실존적 삶의 일들이나 우리들이 성도로서 일구어 나가는 그 일상의 삶들을 쉽게 풀어가기 위해서 도움을 주시려는 것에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강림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무엇이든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것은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갖는 간절함의 표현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우리가 실제로 행하고 부딪혀 나가는 일들을 대신하게끔 해주는 어떤 해결사로서의 역할을 기다리는 것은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강림하심과 이어지는 성령의 충만하심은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화목을 이루어 주신 분이다라는 것이 믿어지게끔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이 나의 심령 속에 생명의 양식으로서 그리고 은혜의 생수로서 끼쳐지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성령으로부터 받는 힘과 능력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 사실을 쉽게 망각하곤 하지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도 이 같은 사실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이 난세의 영웅이라는 그 기드온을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은 미디안 족속들로 인해서 큰 곤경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기록하시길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결과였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점에 이제 기드온이 등장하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주님의 손이 얼마나 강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능력 행하심을 자기 것으로 기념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어떤 가시적이거나 상징화된 물체를 통해서 표현할 수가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디안 족속들에게서부터 탈취한 그 금을 끌어모아서 그것으로 에봇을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 에봇이라는 것은 당시에 제사장들이 입는 그 예복이었습니다. 기드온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제사장은 레위인 중에서 특별히 선택된 자들이 맡는 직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그 에봇을 금딱지로 화려하게 만들어서 그것을 당시 제사장들에게 입혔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향집에 전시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증거다라는 것을 내세우고 자랑하고 싶었던 겁니다. 이를 놓고 성경은 뭐라고 이 사건을 말씀하시느냐면 사사기 8장 27절 이하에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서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기드온 가문의 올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영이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한 도움의 손길로서 역사하신 그 사건들을 금딱지로 된 에봇 속에 새겨놓고 언제든지 문지르면 뛰어나와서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요술 램프와 같은 존재로서 하나님을 취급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모습은 사사시대를 거쳐서 동일하게 반복이 되어집니다. 이로부터 수백 년이 지난 후에 엘리 제사장이 이스라엘을 치리하던 때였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당연히 상대가 안 되는 전쟁이고 이스라엘은 큰 패배를 하고 쫓겨나게 됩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행했던 일은 실로에 보관되어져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진중에 들여놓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자 이스라엘 군대는 힘을 얻었고 블레셋 진영은 얼어붙게 됩니다. 이제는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 굳은 그 마음을 갖고 그 믿음으로 전쟁을 치렀지만 그 결과는 또다시 패배였습니다. 그냥 전투에서 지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겨버렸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그 전투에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 참담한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그 소식을 듣고 앉은 자리에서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 죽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사건을 가리켜서 그 엘리의 며느리가 탄식하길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라고 탄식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부터 떠나셨기 때문에 언약궤를 빼앗긴 것이죠. 언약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영광은 다 떠난 상태였기 때문에 그 언약궤, 다시 말해서 나무 궤짝, 그거 빼앗겨버린 겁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금딱지 에봇과 언약궤라는 그 물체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두어 놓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모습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오해하고 왜곡하는 이 시대 일각의 모습 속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셨던 것은 금딱지 에봇을 만들어서 전시해 놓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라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상태임에도 습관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언약궤를 가까이 놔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강요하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밑도 끝도 없이 막연한 구호로서 또는 그 실체를 알 수 없는 추상적인 외침으로서 성령 강림, 성령 충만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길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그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다니 가족 여러분, 바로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맛디아가 뽑힌 겁니다. 그가 어떻게 뽑혔다고 했습니까? 제비 뽑아서 뽑혔다라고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가시적이고 외형적인 것은 요셉이나 맛디아나 다 비슷비슷합니다. 다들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선택을 하셨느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진 그 맛디아를 뽑으시면서 그 선택 속에 성령 강림의 목적과 의미를 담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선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선물이라는 것은 주는 사람 쪽에서 선택하고 만들어서 줄 수 있는 거지 받는 사람 쪽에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좀 더 선명하게 기록하신 말씀이 로마서 8장 17절 이하에 자녀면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 후사를 일컬어 상속자라고 명칭을 합니다. 주는 쪽에서 가진 것이 없으면 받는 쪽에서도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받는 쪽에서 그 유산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는 쪽에서 그 유산을 만들어서 줘야지만 받는 사람은 받을 수가 있고 그것을 가리켜 상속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맛디아, 즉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 맛디아를 뽑으신 것은 그의 선출로 인하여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실 이 성령은 그 주도권과 목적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목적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은 나의 정욕에 의한 이 세상의 육적인 가치를 이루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행하는 일 속에 있지 않고 바로 내 자신에 있는 것입니다. 나를 이루고 나를 구성하고 있는 이 나라는 존재의 본질 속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속사람의 됨됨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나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쏠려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서 무슨 일을 해서 그것으로 뭔가를 이루어서 만들어내는 것, 그것은 2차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목적은 바로 내 자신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도와주지 못하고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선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의 그 긴밀하고 밀접한 교제 속에서 이루어갈 수 있는 기나긴 믿음 생활의 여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맛디아의 선출 사건이 갖는 의미와 그 중요성은 본문 16절에서 22절에 나타난 이 베드로의 설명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어떻게 12사도의 자리에서 떨어지게 되었는지를 매우 완곡한 표현을 사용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 베드로의 설명을 요즘 말로 그냥 우리가 하는 구어체로 풀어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아니, 나름 받은 달란트도 많고 가진 재주도 많고 일 잘한다고 해서 뽑아서 동역을 우리랑 같이 했는데 그거 알고 봤더니 그 성경 말씀처럼 그 배신할 놈은 역시 배신하고 말더라. 그 인간이 인간이 덜 돼서 돈이나 띄어먹고 그러고 다니더니 결국 그 마지막 꼬라지를 한번 봐라. 그러니까 이제는 좀 제대로 소명 있는 사람을 한번 우리가 좀 이렇게 뽑아봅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마음과 결심 속에서 하나님은 맛디아를 뽑게 하셨고, 이제 그는 더 이상 성경 속에 등장하지 않지만 초대교회의 역사 속에서 언제나 예수님을 증거했고 언제 어디서나 봉사했고 자신의 직무에 충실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강림은 바로 그것을 위함임을 이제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앞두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그 사실을 보여주고 계신 걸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바로 그 맛디아의 자리가 나의 자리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룟 유다가 뽑혀나간 그 자리에 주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그곳에 세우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요셉과 맛디아를 놓고 그들이 가진 어떤 자격과 조건을 따지셨던 것이 아니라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그 확률이 있는 제비 뽑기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붙잡혀 있는 성도는 누구나 그 자리에 언제나 그 자리에 붙들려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로 맛디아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옆에 앉아있는 이 한 사람, 한 지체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낼 21세기 사도적 소명을 받은 존귀한 제사장들입니다. 서로를 더욱 아끼고 더욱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 밖에 한번 나가보세요. 누가 우리들을 아끼고 사랑해주고 누가 우리들을 위해서 배려를 해주겠습니까? 노바디. 아무도 그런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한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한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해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은 바로 이 일을 위하여 우리 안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성령에 붙잡힌 바 된 이 사도들이 어떤 일을 어떻게 펼쳐 나아가게 될 것임을 우리는 쭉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사도들의 행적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룬 21세기 우리들의 삶에 이르기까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 속에서 쉼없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이 성령의 음성과 그분의 움직임 속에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한없으신 은혜와 그 사랑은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 모두의 심령과 그 삶 속에 초대교회 시절서부터 임하셨던 그 힘과 그 능력 그대로 우리를 움직이게 하실 것입니다. 그 거룩한 부르심의 소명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